일본 규슈 지방에 위치한 후쿠오카, 서울 인천에서 단 한 시간 만에 갈 수 있는 인기 관광지 후쿠오카의 추천 명소를 소개합니다. 먼저 후쿠오카 넘버원 하카타역. 후쿠오카 공항에서도 가깝고 호텔과 상업시설도 풍부한 하카타역. 후쿠오카 공항에서 렌터카를 빌리면 짐 걱정 없이 십 분 정도면 하카타역에 도착. 코인 파킹도 잘 되어 있고 주차요금은 시간당 평균 삼백에서 사백 엔입니다. 자, 하카타역에 도착하면 우선 배를 채웁시다. 제이알 하카타역 구내에 위치한 하카타 멘카이도에서 하카타 명물 돈코츠 라면을 즐겨보세요. 하카타역 쇼핑에 추천할 만한 곳은 후쿠오카 최대 규모의 대형 복합시설인 캐널시티 하카타. 이백여 개 매장에서 쇼핑과 식사를 즐길 수 있어 비오는 날 관광하기에도 좋습니다. 차량으로 오시는 경우에도 캐널시티 내 쇼핑 이용 금액에 따라 주차요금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도심을 조금 벗어나 자연의 아름다움을 즐길 수 있는 이토시마도 추천합니다. 하카타에서 이토시마까지는 렌터카로 약 사십 분. 이토시마는 후쿠오카의 하와이라고 불리며 리조트 분위기를 맛볼 수 있는 해변은 인생샷 맛집. 바다를 보면서 드라이브를 즐길 수 있는 일본 젊은이들에게 인기가 많은 핫한 장소입니다. 큐슈에 왔다면 온천욕을 빼놓을 수는 없겠죠? 다음은 렌터카로 접근 가능한 후쿠오카 근교에 있는 온천지를 소개할게요. 일본 굴지의 인기 온천지인 유후인과 베푸는 후쿠오카역 오이타현에 위치해 있습니다. 둘 다 후쿠오카에서 고속도로를 이용해서 약 두 시간, 유후인과 베푸는 인접해 있어 렌터카로 약 사십 분이면 이동할 수 있습니다. 케이이피 큐슈 익스프레스웨이 패스를 이용하면 이 일간 삼천육백 엔 규슈지방 고속도로 무제한 이용 가능합니다. 케이이피를 이용하여 저렴하게 온천 탐방을 즐겨보세요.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곳은 다자이후 텐만구. 다자이후 텐만구는 행운의 신이 모셔져 있는 신사로 역사와 전통을 느낄 수 있는 자연이 풍부한 관광명소입니다. 다자이후 텐만구로 향하는 약 이백오십 미터의 참배길에는 다양한 길거리 음식과 일본풍 감성의 소품샵들이 즐비합니다. 합격을 기원하는 수험생, 학업에 힘쓰는 학생 여러분은 꼭 방문해보세요. 이곳은 하카타역에서 렌터카 이용으로 삼십 분, 환승 없이 이동할 수 있는 렌터카 이용을 추천합니다. 다자이후 텐만구 주차장은 이용요금 일률적으로 오백 엔. 시간 걱정 없이 하루 종일 다자이후 관광을 즐길 수 있습니다. 어떠셨나요? 공항에서 도심으로의 접근성도 뛰어나고 항공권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후쿠오카 여행. 렌터카를 이용하면 편리하고 쾌적한 여행이 될 거예요. 첫 일본 여행이신 분들께도 추천드리는 관광지입니다. 이번에 소개한 명소 외에도 매력 만점 후쿠오카 꼭 만끽하세요.